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뉴스입니다. 지난 이십 일 한국복싱지도자협회가 제일 회 전국생활체육 복싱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오월 이십일 평택시 용이동 삼 호 근린공원 야외 특설링에서 전국생활체육 복싱대회가 열렸습니다. 대회는 초등부부터 고등부, 일반부, 여성부로 총 삼백 경기가 진행됐으며 전국 사백여 명의 생활체육 동호인들이 참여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한국복싱지도자협회가 START, 이제부터 시작이다라는 슬로건 아래 복싱의 저변 확대와 스포츠 인재 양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제일 회 전국생활체육 복싱대회 개회식은 유의동 국회의원, 염종현 경기도의회 의장, 김정훈 한국복싱지도자협회 회장 등이 참석해 국민의례, 축사, 유공상 및 감사패 수여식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에 평택시 용이동 야외 특설링에서 전국 생활 복싱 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초등부부터 중등부, 고등부, 일반, 이십 대부, 삼십 대부, 사십 대부, 오십 대부까지 여성과 남성이 사백여 명이 출전하여 자신감으로 생활복싱 대회를 참가하였습니다. 사각의 링에 오르는 순간 시작이다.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생활복싱 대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생활체육 복싱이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유 의원은 축사를 통해 복싱이라는 스포츠가 생활체육으로서 저변을 확대하고 있는 과정에 있다며 앞으로 생활체육이 더욱 확장돼서 모든 시민들이 체력을 다지고 건강을 챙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개최된 전국 생활체육 복싱대회에는 평택시체육회, 용이동체육회 등 열두 단체가 후원사로 참여해 진행됐으며 총 이천만 원의 상금과 상품이 부여됐습니다. 한편 한국복싱지도자협회는 올해 첫 전국 생활체육 복싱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일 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